너희들아, 허리 강화 운동 중요하다는 건 다들 알고 있지? 하지만 바쁜 일상에 바쁜 일정은 허락해주지 않잖아. 그래서 오늘은 허리 강화 운동을 소개해볼게. 첫째, 플랭크를 해보자. 손으로 바닥에 직접 자세를 유지하며 몸을 일직선으로 하고 삼십 초씩 삼 세트씩 하면 끝. 둘째, 버피를 해보자. 엎드려서 팔꿈치에서 점프하고 높이 점프하는 거야. 이것도 삼십 초씩 삼 세트 해보면 좋아. 셋째, 버터플라이를 해보자. 바닥에 누워서 다리를 고개로 올리고 사십오 도 각도로 엉덩이를 들어 올려봐. 이십 회씩 삼 세트 해보면 완료. 넷째, 데드리프트를 해보자. 다리를 자연스럽게 벌리고 허리를 숙여서 꼭대기로 올려보는 거야. 십오 회씩 삼 세트 해보자. 다섯째, 사이드 플랭크를 해보자. 옆으로 누워서 팔로 몸을 들고 삼십 초씩 삼 세트 하면 끝. 이걸 꾸준히 하면 몸의 균형을 잡아주고 허리를 강화할 수 있어. 허리 강화 운동은 자세한 운동 설명은 뒤로 하고 기본적인 운동으로 허리 부담을 줄일 수 있어. 언제든 시간이 날 때마다 오 분을 투자해서 허리 강화 운동을 해보는 건 어때? 몸에 좋고 스트레스 해소도 되니까 멀리하지 말고 해보는 거야. 허리 강화 운동을 소개한 이후로도 계속해서 정기적으로 이를 실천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. 바쁜 생활 속에서도 오 분이라는 짧은 시간을 갖고 이 운동들을 꾸준히 할 수 있다면 우리의 허리와 몸을 보호하고 강화시켜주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. 플랭크, 버피, 버터플라이, 데드리프트, 사이드 플랭크와 같은 운동들을 통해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허리 강화에 도움이 되는 것을 잊지 말자. 계속해서 이 운동들을 실천하면 허리 통증을 완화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이다.